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NY스피치의 대표 강사 권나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난 유월 십팔일 지방직 필기시험을 치르시고 면접 준비에 돌입하셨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모두들 긍정적인 결과 예상하시죠? 네, 이제는 면접이 남아 있습니다. 면접을 접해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대다수가 면접이 처음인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면접이 처음이라면 대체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방향성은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짧게나마 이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충청북도 지방직 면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충청북도 지방직 면접은 면접에 앞서서 자기소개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자기소개서는 정해진 양식이 있고요. 이 정해진 양식에 맞춰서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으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면접 당일에는요, 사전조사서 십오 분 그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면접장을 옮겨서 약 삼십 분 동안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사전조사서 같은 경우에는 약 두 문항 정도가 기출이 되는데요. 이전에 충청북도에서 기출된 그런 문, 질문을 제가 살펴보니까 어, 공무원에게 청렴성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기술하시오라는 공직관형 질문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조직의 부정한 관행을 변경한 그런 본인의 경험을 기술하세요라는 경험형 질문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혹은 그 업무 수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디테일하게 제시를 하고 그런 상황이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라는 상황형 질문이 나오기도 했어요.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유형 중에 선택적으로 두 가지 정도가 기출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전조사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제출을 하신 후에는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시다가 본인의 순서가 오면 면접장으로 옮겨서 약 삼십 분 동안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이때 두 명에서 세 명 정도의 면접관분들 앞에서 면접을 보시게 되는데요. 삼십 분 동안 <laughs> 면접을 진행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으실 거예요. 우선은 제출했던 자기소개서와 그리고 사전조사서 기반으로 질문을 받으실 거고요. 그 외에도 공무원의 다섯 가지 평정 요소 항목에 맞춘 질문들을 받게 되실 겁니다. 아직까지 여유가 많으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서 최종 합격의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